No gracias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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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engo Gracias no el <laughs> no. chareo claro Tenga mucho cuidado. Tenga ah, cuidado. No. Sí. 생각도 있고, 끌다도 맞는데, 끌다 아까 그렇게 길지 않았는데, 끌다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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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억나요나요기억나요나요 귀엽나요? 다른 나요 귀엽나요? 다른 단어 기억나요 다른 나요기억나요 귀엽나요? 스엽나스 귀엽나요? 귀엽 t 도귀 o 나요 귀엽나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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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엽

마자비야어사전심이까요 잘가요 마자비 아까 배웠던 말이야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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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한국말로 스페인어 많이 단어있어요 <laughs> <가지. 가지. 웃음> <laughs>